다음 소식은요. 음주 상태로 운전을 한 건 물론이고 거기다가 라이브 방송을 한 비제이가 검거가 됐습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한 거죠.
맞습니다. 대낮에 만취 상태로 고속도로를 달렸고요.
대낮에요.
버젓이 이걸 라이브 방송을 했던 한 사십 대 여성 비제이, 그러니까 개인 인터넷 방송을 하는 여성이 지금 검거가 된 겁니다.
예.
이 사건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자면 지난주 금요일에 있었던 일이고요. 여성이 음주 상태로 대구에서 부산까지 약 구십 킬로미터를 운전을 통해서 이동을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운전하는 내내 스마트폰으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다는 건데요.
예.
황당하게도 이렇게 음주운전을 하는 상황을 실시간 생중계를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해서 잡힌 거예요?
맞습니다. 라이브 방송 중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부산 태종대로 가는데 음주운전을 하고 있다. 본인이 직접 이렇게 방송 중에 언급을 했고요. 이 방송을 본 시청자들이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음.
그렇게 해서 결국 해당 차량을 추적하면서 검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방송 보는 사람 위험하니까 신고를 한 거예요. 그런데 차주를 알면 차주, 차량 번호가 나오던가요? 어떻게 잡았습니까?
이 일일이에 신고가 들어가는데 이 시청자들이 차량 번호까지는 확인하기 어려운 상황이어서 이 일일이 지령실 담당자가 직접 해당 방송 채널에 가입하고 이 방송을 함께 보게 된 겁니다.
그렇죠. 예.
이 방송을 보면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가 확인이 되니까 이 이동 경로를 순찰차와 공유를 했고요.
아.
남해 고속도로 대저분기점에서 이 차량을 발견을 해서 인근 사상구 모라동 모라고까지 유도를 해서 정차를 또 한 겁니다.
아. 아. 아, 기지를 발휘한 거네요. 그러면 이 비제이는 도대체 술을 얼마나 마신 겁니까?
소주 두 병을 마시고 이렇게 위험천만한 음주 방송을 이어간 겁니다.
음.
소주 두 병이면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면허 취소 수치밖에 어, 평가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만취죠. 예.
정말 만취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방송까지 하고 있다면 위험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요.
엄벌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이 사람은 경찰 조사 왜, 왜 이런 짓을 했다고 그래요?
네, 경찰 조사 결과 이제 해당 비제이는 이날 새벽까지 대구에서 한 노래방에서 혼자서 이제 소주 두 병을 마시고 잠시 또 쪽잠을 잤다라고 합니다.
예.
그러고 나서 정오쯤에 부산에 있는 지인을 찾아가기 위해서 운전대를 잡았다라고 진술을 한 걸로 보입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은 뭐 이른바 이제 숙취 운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한숨 잤으니까 별 문제가 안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음주운전에 내 적발이 되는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 아마 이 비제이 역시도 자신이 조금 쉬긴 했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거다 이런 생각에 운전대를 잡은 측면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안 됩니다. 예. 예. 근데 라이브 방송을 했다는 것 자체는 그 운전 중에 휴대전화를 조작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뭐 사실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뭐 시청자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 내용을 보고 아마 대답도 하는 그런 식의 방송이 진행됐을 거라 이렇게 보이는데 어, 이렇게 이제 운전 중에 휴대전화를 이용하는 경우에도 이 도로교통법상 벌금이나 혹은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다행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음주운전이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또 같이 진행을 하면서 사고의 위험성이 상당히 높았다, 우려할 만한 상황이었다라는 점은 뭐 수사 과정이나 이후의 재판 과정에서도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러면은 왜 도대체 라이브 방송을 왜 했다는 거예요?
일단 본인이 직접 관련해서 밝힌 사항은 아니지만 경찰은 시청자 수 때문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무래도 자극적인 내용의 방송을 하면 시청자 유입이 많아지고 방송의 인기가 올라가잖아요. 이게 바로 수익과 직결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오늘 이 여성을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서 조사를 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알겠습니다.